아, 잠깐만요. 미안해요. 박 감독.
선배,
알아. 내가 네 형부인 줄 아는 거.
실은 혜란이가.
들어가서 얘기하자. 저 사람부터 보내고.
박 감독한테 바람 맞았어요. 갑자기 일이 생겨서 내일 보자네요.
네.
아, 아 이, 이거.
아, 미안해요. 괜히 이것 때문에.
어, 아니에요. 저도 이것 때문에 약속 장소까지 안 갔는데요, 뭐. 오히려 잘 된 거죠.
그럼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아, 이렇게 한 작가가 냉정하다니까요. 다른 작가 같았으면 집까지 피디가 찾아오면 집에 초대해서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할 텐데 생전 그런 적이 없어요.
아, 아, 왜 그러죠? 아, 잘 대접해드리지.
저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소주 한 잔 살 테니까 시간 좀 내주시죠. 처제들은 형부 편이라면서요. 앞으로 많이 좀 도와주세요.
자, 아버지 기다리시겠다. 들어가자, 선배.
선배도 되세요?
어, 어, 예. 그 대학 선후배 사이도 됩니다. 예.
아, 아니, 그럼 혜란 씨하고도.
아니요. 저, 혜란 씨하고는 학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잘 몰라요.
아, 그래요.
자, 들어갈게요.
아, 예. 저 만나뵈서 반가웠습니다.
아, 네.
어, 박 감독. 어, 지금 막 들어왔어. <laughs> 글쎄, 뭐 난 희망도 좀 보이고 나쁘진 않았는데 한 작가는 형부가 옆에 있어서 그랬는지 좀 그렇더라고. 어, 형부도 같이 봤어.
왜 아무 말도 안 해? 사람 불안하게.
할 말이 있어야지. 네가 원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혜란이 때문에 꼬이고 꼬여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.
그래도 암만 내 의지랑 상관없이 벌어진 일이라고 해도 그래도 내가 선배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.
나도 기분 나빠.
나빠?
야, 그럼 나쁘지. 내 마누라가 천연주라고 덤빈다는데 이 세상에 기분 좋을 놈이 어디 있냐?
계속 해봐.
뭘?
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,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
뭐 오늘 보니까 알아서 잘 하던데 뭐.
무슨 소리야? 그럼 앞으로도 혜란이가 하란 대로 하란 얘기야?
야, 그럼 어떡하냐. 나의 형사 고발을 당하든 뭘 당하든 상관없지만 우리 때문에 이 감독까지 다치게 할 순 없잖아.
근데 혜란이가 정말 이 감독한테 그런 짓을 할까?
할 수도 있지. 아니 뭐 하고도 남지. 방송 끝날 때까지 길어야 넉 달이야. 넉 달만 견뎌보자.
넉 달이 짧아?
왜? 넉 달도 못 견디고 이 감독한테 넘어갈 것 같아?
선배.
저녁 안 먹었다면서. 배 안 고파? 라면 끓여줄까? 맛있게. 자,
음, 맛있겠다. 자, 참, 나 얘기할 거 하나 더 있는데.
또 뭘?
아까 이 감독 앞에서 선배라고 불러놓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. 나도 남들처럼 자기나 여보라고 불렀으면 이 감독도 눈치챘을 테고. 그러면
더 골치 아파졌겠지.
내가 일부러 얘기한 것도 아니고 무의식 중에 나온 거니까.
그런 얘기 혜란이한테 통할 것 같아. 약간 차라리 잘 된 거야.
암튼 이제라도 바꿔봐야겠어.
어떻게?
나도 남들 하는 대로 한이 아빠 그러고.